푸푸파파 푸푸푸푸 파푸파파 헤비 파파푸푸파 푸푸파파파 조라 점프 파푸푸 점프 파파푸푸파 야 주사 파파푸푸 아푸.
안녕하세요, 우꾸입니다. 제가 이번 영상이 유튜브 각이었는데 녹화를 할 때 전 영상 찍을 때 컴퓨터 볼륨을 음속으로 해놓고 안 풀고 녹화를 해서 배경음악 효과음이 일도 없습니다. 그래도 어떻게든 살려볼 텐데 자신이 없네요. 영상이 아까워서 만들어봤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자기가 슬라임이 나왔는데 아이템이 구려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괴감이 와서 목소리를 바꾸겠습니다. 하나, 둘, 스킬 쓰고 하나, 둘, 셋, 넷. 삼전술, 오, 사전술. 나의 강함은 너희들의 상대가 안 된다. 점프, 점프, 대시. 점프. 한 놈만 내려와. 정수, 스킬. 이것이 나의 강함. 피하고, 피하고, 점프하고, 피하고, 스킬 안 맞아도 피하고, 피하고, 스킬! 이것이 나의 강함. 오, 레이피오. 가차 돌릴 시간이 왔습니다. 이건 못 참지. 한층 빨라진 나의 힘을 보아라. 너희는 내 상대가 되질 않는다. 정수, 스킬, 후, 후, 후. 안 보인다. 그래도 너희는 죽어있지. 후, 후.
오, 슬라임 발견.
달빛의 요정이여 빛으로!
오,
달빛의 요정이여 빛으로! 야!
이고로 두 자루. 전술 오가 되었습니다. 엔씨로 바꿔주고. 이것이 나의 속도, 이것이 아크리치다. 피해주고. 엄청난 공속, 칼 두 자루의 힘. 고양이도 상대가 안 되지. 스킬 변신. 이럴 때 스킬이 먹히다니. 더 빨리 끝낼 수 있었는데.
자기가 온다. 졸라 힘들어.
엄청난 공속으로 너희를 혼내주지. 장궁은 못 참지. 용사 용서하지 않겠다. 스킬 받아라. 죽어도 괜찮아. 나에겐 한 목이 더 있으니까. 피해주고.
현기증 나. 빨리 죽어.
이런 비겁한 놈. 하지만 난 피할 수 있지. 피가 십칠밖에 안 남았어.
피가 얼마 안 남았어. 이십칠. 상점까지 가야 해. 후후, 나의 공속을 받아라. 피해주고. 후후후. 피가 십삼. 다행히 나는 살았지. 이걸로 전술 육.
아직도 안 끝났어.
방어막 있으니 이제 안심할 수 있어.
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
스킬 변신. 하지만 난 맞지 않지, 내 손님. 용사도 별거 없어. 나는 빠르고 빠른 아크리치니까. 받아라 나의 공속을. 스킵. 받아라 구독자 천 명 되고 싶은 스킬. 이미 나는 너의 패턴을 다 알고 있지.
네, 이렇게 어떻게든 살리고 싶어 한 영상이었습니다. 오늘도 봐주신 분들께 감사 말씀 전해드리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<laughs> 뵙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를 하는 내내 자괴감이 많이 왔어요. 그러면 또 뵙죠.